자, 또.
노기는 종민이가 조금 우세할 거예요.
자, 관장님 지금 노기 우세승 했어요. 잠깐, 잠깐, 잠깐. 아직, 아직 시작하지 마세요. 자, 이번에 또 방청객을 맡은 우리 과거 전 빅스타 사장님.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경기 누구 승으로 보십니까?
어, 그 종민 씨가 그래도 레- 그 레슬링을 잠깐 동안 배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어.
다른 회원분한테.
아, 그렇습니다.
예.
배운 적은 없는데 이제 저희 박웅비 선수님 밑에서 좀 많은 코칭을 받았죠. 극찬을 받던 선수입니다. 오케이. 경기 오 분으로 하고요. 아이비에프 룰을 따르고요. 그리고 heel hook 빼고 하체 허용입니다. Heel hook 빼고. 그리고 kneepping 안 됩니다. 오, over kneepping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콤파치. 삼십이 분 이십 초예요.
예.
어, 깝치지 마세요. 깝치면. 어, 서로 깝치면 페널티 들어갑니다. 서로. 예. 셀프 가드 같습니다. 어, 어, 등을 보이고 도망치고 있어요. 어, 서로 도발하고. 오, 쉣. 어, 진짜. Takedown. 자, 일.
하나, 둘, 오, 점수 아직 안 바뀌었어. 오. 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하나, 둘, 셋, 삼 점. 아, 일단 이 점.
이 점 들어갔습니다. 이 점. 와, 진짜 미쳤습니다. 방금. <laughs> 어, 잠깐, 잠깐, 뭐, 합체 나오나요? 그 inside, inside ankle lock까지 허용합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Kneepping만 하지 말아주세요. 확실히 노기가 그 유종민 선수의 스타일이 좀 많이 까다롭죠?
음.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어, 역시.
저 하체 관절기 뭐, 어, 뭐라 그러지 저게? 저 앵클 락이라는 거.
어, 잠깐만요. 네. 근데 지금 방금 no-gi baseball 시도가 있었죠, 이용제 선수. 근데 오십 대 오십 잡혀있는데 no-gi baseball 너무 괘씸한 거 아닌가요? 유, 유종민, 유종민 선수 지금 콤보 짜고 있습니다, 지금. 유종민 선수 heel hook 안 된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발을 그쪽으로 가져가는 게 악수일 수도 있어요, 이용제 선수. 오, shit. Toe hold 보는 것 같아요. Toe hold grip 나왔습니다. Tap 나왔습니다. 오. 제제, 자, 어, 개오졌어요.
아, 근데 아까 초반에 레슬링 오셨죠, 근데.
미쳤습니다.
레슬링 하이라이트에 나올 법한.
예, 한 이 분 정도 남았는데 더 하십니까? 오케이. 오, 이용제 선수 받아들였어요.
내가 이제 룰을 좀 바꿔서 이제 이제, 태, 이제 컴뱃 레슬링 룰로 이제 셀프 가드 금지.
오케이. 오케이. 셀프.
가드 금지. <laughs> 아, 이용제 선수 놀랐어요, 지금. 너무나도 유리한 룰을 주장해서 놀랐습니다. 지금 유종민 선수 갑자기 감정적으로 변했어요. 원래 감정이 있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음.
원래 이제 대한민국 이제 국정원에서 기른 비밀병기거든요.
어.
감정이 없는 선수입니다. 감정이 없는 인간이에요. 저 보세요, 저 움직임. 흡사 동물입니다. 손싸움 돌았어요. 근데 사실 근본 있는 손싸움은 아니죠. 오우, 쉣. 발목 태클 들어갈 뻔했어요.
어, 진짜 빠르네.
네. 이게 어떻게 급식충 수준이죠? 말이 안 됩니다. 어우, 아니 미친, 이걸 어거지로 성공시키나요? 자, 이 점 먹었습니다.
어, 어, 괜찮아요. 어, 괜찮아, 괜찮아. 생기, 생다 이런.
Kneeping 조심. 오, 쉣. 또 toe hold 보고 있어요. 어, 역 toe hold, toe hold 치킨 게임 들어갑니다. 이거 무슨, 와, 대대대대대대. 와, 무슨 아, 아부다비에서 나올 법한 장면이 지금 중딩과 고딩의 싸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저 경기 시간 일 분 남았는데 더 하십니까? 오케이, 콤파치. 셀프 가드가 없다고 하는데 그 룰을 잘 지켜주고 있어요, 이용제 선수. 무조건 유종민 선수한테 유리한 룰이거든요.
음.
야, 이제 toe hold 하지 마. 이제 바지 없고.
아, toe hold 금지령 내렸습니다, 지금. <laughs> 최고 저놈이 금지시켰습니다.
앵클 락만 해.
오케이, 그 하체 안 되고 앵클 락만 허용입니다. 앵클 락만 돼요.
네, 이제 다시 아니야, toe hold.
자, 일단 이 점 들어갔어요. 이 컴뱃 레슬링 룰 유종민 선수가 이거 해가지고 결국 이 점입니다. 근데 확실히 이용제 선수가 깃이 없으니까 고전하는 모습이죠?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어, 그래도 수준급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한 삼십 초 남았어요. 습관적으로 허리띠 잡고 돌리려고 그랬죠, 방금. 어, 저 kneebar, 저, 저 유에프씨 나온 kneebar 아닙니까?
어.
저, 저 앵클 락만 가능합니다, 지금.
십오 초 남았습니다.
네, 십오 초 남았습니다, 십오 초. 아, no-gi baseball grip 미, 미끄러, 뭐냐, 미끄러졌어요. 리커버리 시도, armbar 시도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케이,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두 선수. 안녕.